자, 특공대. 내 말 들려? 영웅이 될 시간이다. 짐, 내 말 들려?
나는 내 아버지와는 다르다.
병력을 나에게 보내라, 아르타니스.
난 더 큰 성을 필요로
그들의 힘이 필요하다.
얘네가 좀 큰가?
그 점은 나나 당신이나 같지 않습니까?
차라리
준비 단단히 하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운명의 순간이요. 준비 단단히 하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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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의 순간이요.
업그레이드가 딱 철에 난리가 안
준비 단단히 하시오.
차라리 업그레이드가 더 좋을 것 같아.
운명의 순간이요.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본체는 물몸. 와, 체력이 500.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운명의 순간이요.
호위병이 3명인데
준비 단단히 하시오.
호위병 3명 업그레이드를 하면 포격 업그레이드 못 해가지고
운명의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업그레이드 완료.
한단이야, 다 죽여라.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준비되었습니다.
하시오. 운명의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단단히 하시오.
보안관은 쿨타임 감소 0.3에서 0.6으로 상향 시켜줘야 되거든요. 쌤이랑 너무 비교가 돼가지고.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운명의 순간이요. 준비 단단히 하시오.
난 필요 없다.
쌤이었으면 분쇄자 무한스턴이었을 텐데
처치할 뭐요?
참 애매해요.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준비 단단히 짐, 내 말 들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준비 단단히 운명의 순간.
아, 포격이 하나라서
짐, 내 말 들려?
어필들처럼 두 개면 포격으로 밀어주고 싶긴 한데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그게 아니라서 그거 밀어주면 더 애매해요.
운명의 순간이요. 운명의 순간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준비 단단히 하시오.
명중도 잘 못하더니 왜 그렇게 주책을 모르겠구나.
준비 단단히 하시오. 단단히 하시오.
연구 완료.
새로 얻은 힘은
공허 분쇄자를
준비 단단히 하시고.
아무 쓸모가
운명의 순간이요. 준비 단단히 하시고.
젤나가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운명의 순간.
능력이
뭘 분쇄자, 아, 아니구나.
준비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요.
이것도 먹고
업그레이드
저 배신자의 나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정신 먹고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우리의 힘 고대의 서약이다.
운명의 순간이요.
난 내 아버지와 다르다. 난
살상지대 두 개. 이거 하면 살상지대 쿨 타임 감소. 아, 맞네. 살상지대 쿨 타임 15% 감소. 15초 감소니까 싶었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게 워필드처럼 두 개면 이루어지고 싶긴 한데 진짜 미치겠네.
업그레이드 완료.
참 애매해. 차라리 이게 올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하위 하나 더 있었나?
준비 단단히 하시고. 순간이요. 준비 단단히 하시고.
하위 하나 더 있으면 올릴만 하기도 한데 핵이 떨어지고 그 13mm인가?
운명의 순간이요.
퍼센트 데미지 들어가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승인 쪽에 다 얘네들 업그레이드 몰려있어가지고 표정은 진짜 최대야 돼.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전쟁의 함성, 고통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요. 준비.
약속 지점에서 보겠습니다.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 준비 단단히 하시고.
최대한 버텨보겠다.
운명의 순간이요.
뭐 이렇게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
아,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야.
하지 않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야.
아, 이거를 올릴까, 이거를 올릴까.
준비 단단히 하시고.
아, 잠시만.
하시고.
일단 포격 한번 믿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 싸웠다,
한 번만?
단단히 하시고.
포격 올린 적 한 번도 없네, 웨스트로.
운명의 순간.
병력을 더 확보해야 한다.
과연.
준비 단단히 하시고.
자료가 없다.
단단히 하시고.
과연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낼지. 업그레이드 완료.
아, 핵전멸 있네. 최대 비례 데미지라 좋긴 한데.
할 일은 다 했다.
이게 하나, 아, 가지고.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생성력 30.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럼 이거는 별로지 않나? 아, 포격 수가 2배가 되는구나. 그럼 이거, 아, 몰라.
준비 단단히 하시고.
아무도 포기하고였다.
운명의 순간이야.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짐, 내 말 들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고.
좋아, 잡았어.
아, 돼지 파격수가 있구나, 지금.
출동 가능합니다.
황제 증인 있어가지고. 이거 4개, 아, 가만히 있어도 돈 벌리네.
짐, 내 말 들려?
나는 내 아버지와 난 더 큰 선을 추구하겠다.
사방이 적이다.
오, 잠깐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몸이라, 진짜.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야. 준비 단단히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야.
적이다.
하시고.
운명의 순간이요.
과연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준비 단단히 하시오.
짐, 내 말 들려?
다섯 개니까 10개가 떨어질 텐데.
짐, 내 말 들려?
3개 더 낫지 않을까?
준비 단단히 하시오.
짐,
나래.
케리건, 지금 뭐 하는 거야? 준비 단단히 하시오. 짐, 내 말 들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짐, 내 말 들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운명의 순간이요.
각별한 주의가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흰둥이랑 같이 나오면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어딨어?
직접 나설 시간.
내 말 들려?
오, 뭐야.
공허의 수정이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중보도 있구나. 아이고.
준비 단단히 하시오.
터질 뻔했.
운명의 순간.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준비 단단히 하시오.
이거 왜 안 잡지?
운명의
위험.
아이고.
준비 단단히 하시오.
빨리
운명의 순간. 준비 단단히 하시오.
핵미사일이 또 하나 준비됐다.
아, 진짜 안 찍히는데 너무 약하다.
목표만 알려주시.
인간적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사막이
운명의 순간.
짐, 내 말 들려? 짐, 내 말 들려?
직접 나설 시간이다. 보아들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
야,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운명의 순간.
역시 얘는 얘네들 찍어야 됐고 근위대 강화했어야 됐어. 너무 약해. 쪽으로 와도. 오, 한 방에 터지긴 하네. 그래도.
말 들려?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단단히 하시오.
좋아, 잡았어.
공허의 수정이 다시 한번 날아간다. 특공대 가서 저 수정을 박살내.
운명의 순간이야.
핵섬멸에 이게 좋네. 오, 잠깐만. 오, 나 죽어.
업그레이드 완료.
와, 이게 안 터지네. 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실히 좋긴 좋아.
준비 단단히 하시오.
한 5천 들어갔나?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궁금하다. 퍼센트 데미지 들어가니? 퍼센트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야, 그래도 이거 하나에 3만 정도는 빵네?
아버지와 난 더 큰
광물이 부족합니다.
단단히 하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야, 하나도 못 주는 거. 이거 따로 줘야 돼, 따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준비 단단히 하시오.
너무 약해.
운명의 순간이야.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야.
여기다 보면
준비 단단히 하시오.
나는 내 아버지와는
내 말 들려?
나는 내 아버지와는 다르다.
어디 간 거야?
광물이
내 말 들려?
준비 단단히 하시오.
내 말 들려?
여기 터졌네? 한 분 남고 터지는 게 불안한데.
직접 나설 시간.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하들아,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
내 말 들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13,000짜리에 떨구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터져? 뭔데? 아, 여기다 쓸걸. 최대 데미지.
이제 마저 없애자. 준비.
짐, 내 말 들려?
뭔가 많이 약해.
광물이 부족.
매우 약해, 매우.
내 말 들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짐, 내 말 들려?
뭐야, 뭐야, 뭐야. 아, 라인 다 터지네. 여기 터지겠네, 곧? 여기 터지면 여기 거의 100% 터지던데.
준비 단단히 하시.
아유, 빠져야겠다.
짐, 내 말 들려?
터지네.
준비 단단히.
짐.
라인 다 터져버리네.
운명의 순간.
라인. 보스가 설마 30초 안에 밀리겠어, 설마.
광 업그레이드.
아, 얘 말고 업필드 하고 싶다. 업필드가 훨씬 더 좋다. 오, 잠깐만. 야, 터지겠네, 진짜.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나 죽어.
업그레이드.
야, 이게 사네. 야, 이게 살아. 게임 터진 줄 알았구만.
준비 단단히 하시. 운명의 순간.
아, 확실히 얘는 근위대 강화에 근위대. 폭격은 영 아니올 치는
준비 단단히 하시.
야, 이걸 사네.
운명의 순간이야.
잘 가라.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알고 있어. 이 위치에 잠시 진행되어야.
아르타니스.
문제 없어. 우리에겐 자치령 무장 함대가 있어.
제.